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빌립보서 1장 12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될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한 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아멘. 보통 사람은 도저히 흉내낼 수 없는 힘들고 고통스러운 과정을 감내하며 훈련하는 운동선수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과정을 끝까지 인내하며 연이을 수 있는 이유는 그것을 통해 이루어질 일에 대한 기대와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유가 억압되고 감시 속에 있어야만 했던 바울이었지만 그가 그 감금에서도 삶을 슬퍼하거나 낙심하지 않았던 이유는 그에게 그 누구도 흔들 수 없는 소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엄청난 불행 앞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이 당한 악한 일들 때문에 오히려 복음이 진보할 수 있었다라고 그리 말하고 있지요. 빌립보 교인들은 사도 바울의 투옥으로 인해 더욱 담대해졌습니다. 그들은 죽음의 위협에도 굴하지 않는 사도 바울의 이 믿음을 보았고 도전을 받았던 것이죠. 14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사도 바울의 갇힌 이 소식을 듣고 낙심하거나 실망한 것이 아니라 그들은 더욱더 분연히 일어나 사도 바울이 들고 달리던 그 바톤을 이어 동일하게 그 길을 달리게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런 이들 중에는 이 사도 바울을 시기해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도 있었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감옥 생활에 더 괴로움을 주려는, 즉 순수하지 못한 동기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15절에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그러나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였다라고 합니다. 모름지기 사도 바울이 갇힌 바 되어 자유롭지 못한 가운데 복음을 전파하는 것에 있어서 제동이 걸리자 사도 바울보다 더 잘하려고 하는 그런 투기와 분쟁으로, 그렇게 하면 바울에게 괴로움을 더할 줄 알고 그리하였지만, 그러나 사도 바울은 전혀 의외의 고백을 하지요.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라고 그는 그들에게 화답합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어떤 이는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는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한다고 하였는데, 매여 있는 자신에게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그리한다고 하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파되는 것이 그리스도라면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라고 그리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그는 어떤 이유에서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된다는 그 사실에 만족하고 기뻐한다라고 그는 그리 고백합니다. 사도 바울의 몸은 비록 갇힌 바 되어 있었지만 그 사명에 대한 열정은 조금도 식지 않았음을 봅니다.
그를 기쁘게 하고 그 모든 상황을 견디게 하였던 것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심어주신 이 소망 때문이었습니다. 그의 안에 심어준 그 소망, 그것이 기쁨의 근원이 되어 어떤 상황 속에서도 마르지 않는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그를 감내하게 하고 견디게 하였음을 살피게 합니다. 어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간절한 소망을 잃지 않는 사람은 그 기대로 인해 기뻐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무기력에 빠지는 이유는 실패했기 때문이 아니라 희망, 소망이 없기 때문이지요. 사도 바울은 그런 강력한 소망을 품에 품은 자였습니다. 그는 자신이 죽든지 살든지 자신의 몸으로 말미암아 오직 그리스도께서 존귀하게 되기를 원하였다라고 고백합니다. 그것을 위해서라면 살아도 좋고 죽어도 좋았던 것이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존귀하게 된다는 것, 바울 자신의 몸으로 그리스도께서 크게 높임을 받으시고 영광 받으시기를 간절히 원하였다는 말이죠. 옥중에 갇힌 중에도 바울의 마음속에서는 이 소망이 뜨겁게 불타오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마르지 않는 기쁨의 샘이 되었던 것이죠. 바울은 자신이 겪는 고난을 통해 그리스도께서 높임받고 계심을 확신했습니다. 그의 매임을 통해 오히려 밖에서는 성도들이 더 담대히 그리스도를 전파하게 되었고, 이를 통해 그리스도가 더 존귀함을 받으셨기 때문이죠. 이것이 그가 가진 유일한 기대와 소망이었습니다. 이 소망이 이루어지고 있었기에 바울은 갇힌 바 되고 자유를 억압당하며 감시를 받는 그 상황 속에서도 기뻐하고 기뻐하노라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도 예수 그리스도보다 더 존귀한 것은 없습니다. 우리 역시 모든 상황 속에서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려는 간절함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 그리스도가 전파되고 문영혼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인정하는 것에 마음을 쏟을 때, 그때 우리 심령에 더 큰 하나님이 부으시는 기쁨이 풍성하게 되고 충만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바울이 현재 자신의 상황을 나의 매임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13절과 14절과 17절에 자신의 상황을 매인 자로 표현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그 매임이 결단코 낙심하거나 슬퍼할 일이 아닌 것은 이것이 오히려 그의 가장 소망되는 복음이 더 많은 이들에게 소망으로 심겨지는 일을 왕성케 하였기 때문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소망은 그에게 지금에 갇혀있는 상황에서도 말할 수 없는 기쁨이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그가 품은 소망은 자신에게 가해지는 그 어떤 고통과 괴로움도, 그의 주변을 둘러싸고 가해지는 그 어떤 가해나 위협에도 끝까지 견디게 하고 끝까지 이기게 하는 변치 않는 기쁨의 근원이 되었다라고 그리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살아가게 하신 우리네 삶에도 내일에 기대하고 얻어질 크고 작은 소망들이 있습니다. 당장 받아들 때의 신선함과 새로움, 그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멋진 신랑을 맞을 소망, 아리따운 신부를 맞을 소망, 수개월 동안 태교하여 온 첫 아이를 만날 그 소망, 멋진 집을 소유할 소망, 멋진 자동차 키를 받아들 소망. 우리는 이 땅에서 수많은 소망을 만나고 또 기대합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서 취하고 기대하는 소망들은 곧 금방 희미해지고 영원하지 않음을 봅니다. 상황과 환경이 변하면 그 소망은 금방 시들어져 버리고 이내 기쁨은 사라지고 슬픔과 절망과 괴로움을 더하게 됨을 봅니다. 그러나 오늘 바울이 품고 붙들은 그 소망이 주는 기쁨은 변하지 않는 것, 이슬과 같이 금방 사라지는 것이 아닌 영원하고 변치 않는 소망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2차 대전 때 아우슈비츠 수용소에 한 유대인 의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매일 가스실과 실험실로 떠나는 자신의 동족들의 죽음의 행렬을 목격하면서 모두가 이제 죽는 날만을 기다리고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매일 아침마다 깨진 유리병 조각으로 면도를 하였습니다. 그런 이유에서일까요? 매일 오후 처형자들을 골라낼 때 나치병들은 유독 그 사람만을 지나 다른 이들을 먼저 데려가게 되므로 결국 독일이 패망한 후에 끝까지 남는 자로 살 수 있게 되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는 그 이후 스페인으로 가서 유능한 외과 의사가 되었다고 하죠.
처한 상황과 환경이 도저히 그 어떤 소망과 희망을 찾을 수 없는 그런 곳이라 할지라도 끝까지 그 소망을 포기하지 않았던 그의 의연한 모습은 서슬퍼런 나치군의 그 마음도 비껴가게 하는 놀라운 일을 보게 됩니다. 소망을 품은 자, 소망을 부여잡고 있는 자. 그래서 오늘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오늘도 허락된 하루가 그저 일상에 반복된 또 다른 한날이 아니라 영원하고 변치 않는 이 소망을 붙들고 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마르지 않는 기쁨의 샘으로 충만한 그런 한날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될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처한 상황과 환경을 넘어 결단코 변하지 않고 색이 바래지 않는 그 소망을 품은 자 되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그 소망을 품은 자들에게 주시는 우리 아버지의 참 기쁨을 우리네 삶과 세상에 통하게 하고 공급하게 하는 그렇게 마르지 않는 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망을 품은 자, 그의 결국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이 시절을 좇아 열매를 맺는 자 되게 하여 주셔서 주 오실 그날까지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죽는 것도 유익함을 친히 몸소 일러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